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 많이 알려지고 우리에게 익숙하고 그리고 대단히 유명한 로마서 팔 장의 이야기입니다. 아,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이 모두가 중요하지만 아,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볼 때 교리적으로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 전체를 어, 하나의 반지라고 말한다면 로마서는 반지의 보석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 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반지의 보석이라고 하는 로마서에서도 로마서 팔 장은 가장 중심이 되는 내용이 됩니다. 아, 정말로 어, 우리가 보는 성경의 핵심이자 중심이 되는 내용을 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아, 우리가 듣기만 해도 가슴이 떨리는 내용인데, 아, 반지의 보석이 되고 보석의 중심이 되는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성경을 보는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셨다. 예수를 내어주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아끼시겠느냐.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이요. 이게 바로 우리를 향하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이 성경을 믿는다면 우리는 구할 게 없습니다. 바랄 게 없습니다. 걱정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기를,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니 아끼지 않으십니다. 지금 내 상황도 형편도 환경도 처지도 하나님이 가장 잘 아셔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며 나를 사랑하시기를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이끄심일 뿐입니다. 이 사랑과 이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너무 핵심적이고 중요한 내용을 다루는데 바로 어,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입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한다. 내가 너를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는데 무엇을 더 아끼겠냐? 걱정하지 마라. 불안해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아들을 내주기까지 사랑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리고 그 사랑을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도 끊을 수가 없다.
이 은혜, 이 사랑 우리에게 누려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일상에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함께 살아갑니다. 같이 일을 하기도 하고 대화하기도 하고 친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냐면 한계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함께 지내다 보면 끊어집니다. 내가 잘못하는 경우도 있고 상대방이 잘못하는 경우도 있고 상황이 좀 녹록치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인간의 관계는 영원할 수가 없고 이 관계는 한시적입니다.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만 어느 정도 기한이 차면 멀어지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관계이고 어, 나쁜 관계이고 먼 관계이고 가까운 관계이고 할 것 없이 어, 그 관계가 영원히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해 아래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젊음도 건강도 물질도 환경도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이 사랑이 변하지 않는다. 끊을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베푸십니다. 먼저는 우리에게 다가오시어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십니다. 제사하게 하십니다. 제사장을 세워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제사를 받으시는데 제사가 완전하지 않습니다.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리시지만 사람들이 선지자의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왕을 세워달라고 해서 왕도 세워보지만 얼마 못 가 실패하고 맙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 되시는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예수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맺어졌으니 이 관계가 변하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신앙을 생각할 때, 믿음을 생각할 때, 내가 신앙에 열심을 내지 못할 때, 마음의 감화와 감동이 좀 덜하고 냉랭할 때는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게 맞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이 사랑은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성경의 말씀이요, 우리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약속이 됩니다. 이 은혜, 이 감격, 이 기쁨, 이 복음으로 오늘 하루를, 오늘 하루를 이겨내시고 웃으시고 견디시기를 바랍니다. 끊을 수가 없는 사랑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니 은혜를 받은 자답게, 사랑을 받은 자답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답게 일상에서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견디시고 웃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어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아끼지 않고 사랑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의 일상에 누려지게 하여 주시고 일상의 걱정과 고민과 염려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